천록담, 본명 이정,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그는 삼십육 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기준의 가수로 미스터를 통해 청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트로트 쌈, 그는 강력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퍼포먼스 스타일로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대 조명 뒤에서 천록담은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을 안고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에 싸워 이겨낸 신장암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그는 삶의 허무함에 대한 두려움과 병원에서의 외로운 나날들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 슬픔은 천록담이 삼십 대의 나이로 지방 무대에서 트로트 가수로 전성기를 누리던 때부터 시작됐다. 그는 갑자기 복부에 심한 통증을 느꼈고 원인도 알 수 없는 오랜 피로감도 동반했습니다. 바쁜 공연 일정으로 인해 몇 차례 연기된 후 그는 마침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습니다. 초기 신장암이었습니다. 그 나쁜 소식은 그의 마음에 큰 타격을 준 것과 같았다. 그는 한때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로트 삼, 나는 병원에 꼼짝 않고 서서 내 귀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고 다시는 노래를 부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후 몇 달 동안은 긴 병원 생활을 하며 신장 부분 제거 수술과 항암 화학 요법을 받았고 이로 인해 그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지쳐버렸습니다. 가장 큰 슬픔은 질병 자체만이 아니라 질병 앞에서 느끼는 외로움과 무력감입니다. 그의 부모님은 나이가 많으셔서 서울에 있는 병원에서 그와 자주 함께할 수 없었고 당시 그는 미혼이어서 슬픔을 나눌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는 종종 병원 침대에 혼자 누워 창밖을 내다보며 비가 내리는 소리를 들으며 자신이 살아남아 음악적 꿈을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 병원에서 긴 밤을 보내는 동안 극심한 고통과 죽음의 두려움이 다가왔을 때 그는 많이 울었습니다. 육체적 고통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쌓아 올린 모든 것을 잃는다는 느낌 때문에 울었습니다. 그는 한때 더 이상 무대에 설 수 없을까봐 두려웠고 청중의 박수 소리를 더 이상 들을 수 없을까봐 두려웠다고 고백한 적이 있다. 그는 일 년이 넘게 싸운 끝에 병을 이겨냈지만 그 슬픔은 그의 영혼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으며 힘든 시절부터 미스터 빈에서 빛났던 시절까지 평생 그 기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삼 천록담은 아주 어린 나이에 음악계에 입문했는데 어머니의 자장가와 고향 마을의 공연에서 들은 트로트 음악에 대한 강한 애정이 그 이유였다. 그는 평범한 노동자 계층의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정식으로 음악을 공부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대신 그는 오래된 음반, 라디오쇼, 야시장에서의 거리 음악을 통해 스스로 음악을 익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강력한 테너로 오페라의 세련미와 트로트의 날카로움을 모두 갖추고 있었으며 하늘이 준 선물이었지만 그것을 직업으로 만드는 것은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천록담의 가장 큰 성공은 이천이십오 년 영화 미스터 티비 조선의 인기 트로트 인재 발굴 프로그램 트로트 삼. 그는 이십사 년 동안 노래를 부르면서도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한 채 자신의 모든 열정과 욕망을 담아 무대에 올라 자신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현철의 봉선화 연정, 김용임의 떠도는 풀 같은 인생 등의 무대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감성적인 정통 트로트 가창력과 능숙한 보컬 표현력을 선보였다. 그는 결투부터 준결승까지 많은 라운드에서 승리하였고 결국 미스터 톱 칠 중 삼 위 마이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삼은 관객으로부터 수십만 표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그에게 명성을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큰 무대에 오르고 광고 브랜드와 계약을 맺고 새로운 트로트 세대의 아이콘이 될 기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광이 비치기 전까지는 실패와 눈물로 가득 찬 세월이 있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 천록담은 여러 소규모 음악 경연대회에 참여했으나 예선을 통과하지 못했다. 그는 매력적이지 않은 외모와 지배적인 케이팝 트렌드에 맞지 않는 이상한 노래 스타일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회사들로부터 거절당했다. 그는 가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설거지를 하고 작은 이벤트에서 노래를 부르며 생계를 이어가야 했습니다. 어느 날 지역 대회에서 탈락한 뒤 그는 초라한 빌린 방으로 돌아와 어둠 속에 홀로 앉아 흐느끼며 울었습니다. 그는 실패 때문에 울었을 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청춘을 허비했다고 느껴서 울었습니다. 그는 저는 제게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고 제 꿈은 단지 환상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회상했습니다. 천록담의 노력은 실패를 극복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천십팔 년에 신장암 진단을 받은 후 건강을 되찾고 무대에 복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항암 치료의 부작용으로 몸이 여전히 약하고 목소리가 가끔 쉰데도 매일 수시간씩 노래 연습을 합니다. 그는 거울 앞에 앉아 지쳐서 눈물이 흐를 때까지 어려운 음악을 계속해서 부르던 밤도 있었습니다. 그는 미스터가 세상을 떠난 뒤 인터뷰에서 더 잘 노래하고 싶어서 울었어요. 제가 아직 살아있고 여전히 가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었거든요. 라고 말했습니다.
트로트 삼을 단련시킨 것은 바로 그 눈물이었고 알려지지 않은 가수를 트로트 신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는 쇼에서 그의 훌륭한 공연 이후 청중이 애정을 담아 그에게 붙인 별명입니다. 천록담에게 성공은 단순히 직함이나 돈만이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감정을 전파하고 영감을 불어넣는 능력입니다. 그는 종종 구식으로 여겨지는 장르인 트로트 음악을 전통적인 가치를 보존하는 동시에 젊은 청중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미스터에서처럼 트로트와 현대적 요소를 결합하는 것이었습니다. 트로쌈에서는 나 나이가 어때서의 마임 동작을 더하는 등 고전적인 퍼포먼스와 혁신적인 퍼포먼스가 모두 선보인다. 그의 가장 자랑스러운 업적은 미스터 대회에서 삼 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트로트 삼, 미라는 제목으로 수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은 그는 경쟁에만 그치지 않고 경기가 끝난 후에는 자선쇼를 개최하여 수입의 일부를 암 환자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는 이 사람들의 고통을 잘 이해합니다. 그는 한때 서울의 한 병원에서 무료 공연을 하며 병과 싸우는 사람들을 격려하기 위해 떠다니는 풀과 같은 삶과 같은 희망적인 트로트를 불렀습니다. 그들의 미소와 눈물을 보면서 그는 자신의 꿈의 일부를 이뤘다고 느꼈습니다. 음악을 통해 치유한다는 꿈이죠. 천록담은 국제적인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한다. 그는 언젠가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고 일본, 미국, 유럽의 큰 무대에서 공연하는 것을 꿈꿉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부터는 영어를 배우고 서양 음악과 접목할 수 있는 트로트곡을 연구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한일 합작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한 계획이었다. 그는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지는 못했지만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노력해왔습니다. 천록담 선생의 가장 큰 업적은 그가 자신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심각한 질병을 극복하고 인생에서 가장 큰 무대에 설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였다. 병원에서 죽을 줄 알았던 그는 환자, 근로자, 그리고 꿈과 씨름하는 사람들 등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유산을 남기고 싶어 했습니다. 누구나 역경을 극복하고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매일 그 유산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천록담은 신장암에서 회복된 후 이천이십 년에 아내 박수진 씨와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부산에서 열린 자선 공연에서 만났는데 수진이 자원봉사자로 참여했다. 그녀는 수술 후 가장 힘든 시기를 함께 견뎌낸 온화하고 인내심 많은 여성이었습니다. 당시 의사는 자신의 건강과 미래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오랜 대화, 그녀가 거실에서 그와 함께 노래 부르는 것, 그리고 상실을 겪은 두 영혼 사이에 깊은 공감에서 꽃을 피웠습니다. 수진 역시 사랑하는 사람을 병으로 잃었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아름다운 여정이었지만 슬픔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천록담 씨의 가장 큰 슬픔 중 하나는 암 치료 후 아이를 갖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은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 모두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온전한 가족을 갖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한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가 내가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이 매우 낮다고 말했을 때 나는 울었습니다. 수진이의 엄마가 되는 꿈을 앗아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수진이 항상 그를 위로하며 그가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었지만 그 슬픔은 그의 마음속에 어둠으로 남았습니다. 게다가 미스터 이후의 인기는 트로트 삼에서는 그들의 결혼 생활에도 압박이 가해진다. 천록담 씨는 공연, 영화 촬영, 행사 등으로 바빠서 아내와 함께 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어떤 날은 집에 늦게 들어와서 수진이가 거실에 혼자 앉아 슬픈 눈빛으로 있는 것을 보고 직장과 가정의 균형을 맞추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곤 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강인하게 유지되었지만 이별의 순간에 느낀 슬픔과 가족에 대한 이루지 못한 꿈은 그가 무대에서 부르지 않은 슬픈 트로트처럼 마음속에 조용히 간직했습니다. 천록담의 재산과 관련해 현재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기준까지 정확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다. 미스터에서 삼 위를 차지한 후 그는 트롯삼에서 상금을 받았고 국내 및 한일 콜라보 콘서트에서 공연할 기회도 얻었습니다. 공연 후 발매한 앨범과 싱글인 Life Like a Floating Weed 역시 인상적인 판매고를 기록하며 상당한 수입을 올렸다. 게다가 그는 미스터의 인기 덕분에 여러 대형 브랜드와 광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트로트 삼. 구체적인 숫자는 없지만 천록담이 가족을 부양하고 음악 활동에 투자하고 자신이 열정을 쏟는 자선 활동을 지원할 만큼 안정된 삶을 구축한 것은 분명하다. 천록담의 사랑하는 아내 박수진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인 신장암과의 싸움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었다. 가, 암이었다. 가.